시장입니다. 물건이 풍부하고 손님이 많고 청주와 충청북도 우리나라 경제 발전의 상징이기도 한 곳입니다. 그러나 요즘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오늘은 그래도 날이 좀 따뜻하고 오늘 아침 정부 발표를 보면은 확진자 수가 서른아홉 명으로 상당히 줄고 그나마 해외 유입자가 스물세 명, 국내 확진자 발생 수가 열여섯 명이라 코로나 사태가 상당히 진정되어 있어서 오늘 그래도 시장에 꽤 많은 분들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고 장사할 만하세요? 육거리 시장 상인 여러분, 그렇다고 장사할 만하세요? 코로나 사태는 코로나 사태라고 하더라도 그러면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기 전, 두 달 전, 석 달 전, 그 이전에는 장사하실만 했습니까?